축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 부천시는 우리 축구 동호인들의 시설 인프라를 보급하는 데 계속 앞장을 서겠습니다.
시장님과 오늘 첫 체육대회라 시도의원님들이 많이 참석하셨습니다. 사월 추경에 구청장배 예산 증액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박수 보내주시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축구의 새로운 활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시장기 대회 행복한 대회 되십시오. 축사 끝. 고맙습니다.
이번 축구대회의 어, 슬로건처럼 재밌고 즐겁게 그리고 모두가 정정당당하게 승부하는, 그리고 한 사람도 다치지 않는 축구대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을 견딜 수 있고 겨울이 있기 때문에 봄이 더욱 값지게 느껴지듯 금년도에는 부천시 축구동호인의 오랜 염원이던 종합운동장 보조구장을 부천시 축구연합회에서 위탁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이월 십육일에는 부천 에프씨 백구십오가 출정식을 갖고 동해, 동호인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다시는 떠내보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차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